관행농업이 없었으면 우리는 다 굶어 죽었겠죠. 근데 지금 시점에서 뭐냐면은 한번 다른 농업도 있지 않나 찾아보자는 거예요.
They talk about another kind of world. Another kind of world.
What are you afraid of? Afraid of?
I'm lost in old ways. Old ways.
I'm not afraid.
Well, here goes nothing.
넣어서 옆으로 이동하면 그걸 릴레이식으로 이제 하셨는데, 그게 이제 초반에는 좀 우왕좌왕한 느낌이었다가
던져 던져. 거기 웅덩이 너무 퍼지는 거 아니야?
첫 번째 트럭에서는 약간 다 첫 작업이다 보니까 조금 손발도 안 맞고 그랬었는데
온다 온다.
자, 갑니다.
여기서는
어디 힘 좋은 장정이 말이야. 빨리빨리 안 붙고.
이거 사람이 들고 가기에는
못.
특히 이거는
약한 건 바닥에 그냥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
덩어리가 아닌 거는
두 번째 트럭부터는 이제 다들 조금 익숙해졌었고, 원래는 커다란 양동이 같은 거에 담아가셨는데 이제 멋지게 세 번째 트럭에서는 트럭을 아예 채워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서 쏟아버리겠다고. 다들 이제 멘붕이 온 거예요. 그래, 채워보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다들 그냥 광기에 차가지고 다 찼는데도 더 이러고 있어가지고 됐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나중에는 말없이 그냥 숨소리만 <laughs> 들리고, 내 기억에는 숨소리만 들렸고.
딱 한 명 있었어요. 딱 한 명 이제 그만하자고, 딱 계속 그만하자고 이렇게 외치고 막 사정하던 분이 딱 한 분 있어요. 재밌었어요. 그래서 아니요, 그분은 고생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삽질하는 분들이 가장 고생 많이 했어요. 앞에서. 아니요, 그래도 이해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서. 네, 그렇게 뭐 속이 좁으신 분도 아닌 것 같고.
되게 열심히 하고 말도 되게 많이 하시고 어떤 지령을 되게 많이 내리시는 분이 <laughs> 계셨거든요.
이거 어디 갔어? 가래 끓는 거?
아, 온다, 가래 온다.
어디 있어?
오고 있어.
이제 이거 그만 오셔.
They talk about another kind of world. Another kind of world.
What are you afraid of?
처음에는 이제 녹조가 생기고, 그 다음 점차 이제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제 주변에 나무도 많으니까 나뭇잎 떨어지고 나무 가지도 떨어지고 동물들도 찾아오고 깨구리도 알 놓고, 이렇게 나중에 보니까 녹조로 가득했던 그 물이 점점 이제 맑아지더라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네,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한번 해봤으니까 조금 더 요령 있게 이제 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네, 해봤으니까 좀 더 잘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추구하는 이제 그림 장르가 자연에 관련된 그런, 실제로 제가 도시보다는 시골에 들어가서 살고 있고 숲속에서 살고 있는 이유가 자연에서 많은 영감을 얻으니까 앙상한 가지에서 꽃이 피어나고 잎이 돋아나고 이런 과정이나 비 맞았을 때 그런 이제 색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저한테 많이 자극이 되니까 저는 둘 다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게 생각합니다.
하나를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무조건, 예, 저는. <laughs>
아, 내가 다음에 만들 때는 아, 이거를 좀 이렇게 해봐야겠다. 그리고 좀 바꿔봐야겠다. 뭐 그런 것도 생기고. 뭐 제일 컸던 거는 다 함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하면서 이 세계 농업에 대한 미래, 네, 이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해졌던 것 같아요.